자, 이번에는 사회복지 정책 역사를 종합한 문제들을 풀어볼게요. 백삼십이 번 사회복지 정책의 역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천팔백팔십삼 년 독일이 세계 최초로 도입한 보험은 쌈질 이렇게 외우겠습니다. 질병보험이 맞습니다. 자, 우리나라 건강보험이 의료보험으로, 의료보험으로 처음 실시된 거는 칠십칠 년이었고요. 국민연금이 처음 시행된 거는 팔십팔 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예, 적용 범위가 노, 어, 농어민으로까지 먼저 확대된 것은 국민연금이 아니고 더 먼저 시행이 됐던 의료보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전 국민으로 확대된 것도 대략 십 년 뒤, 대략 십 년 뒤 이렇게 돼서 얘는 팔십 년대 말 팔십구 년이고 얘는 구십 년대 말 구십구 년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시행된 게 먼저 확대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번은 건강보험으로 바꾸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에서는 의료부조, 부조, 메디케이드, 그 다음에 유보호 아동 가족부조, 에이에프디씨 등 공공부조 급여 수준이 삭감되었습니다. 이때가 레이건 행정부가 이끄는 신우파 정권이었기 때문에 복지 예산이 축소되었죠. 자, 우리나라는 천구백팔십육 년에 최저임금법을 제정을 했고 팔십팔 년부터 시행을 했는데요. 천구백팔십육 년에 어, 또 제정이 된 대표적인 법이 국민연금법, 그리고 또 팔십팔 년부터 시행이 된 게 최저임금 제도 말고도 국민연금 제도가 있었습니다. 자, 영국의 베버리지 보고서에서는 사회보험이 성공하기 위한 전제 조건으로 아동수당, 포괄적 보건의료 서비스, 완전고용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백삼십삼 번입니다. 복지국가의 형성과 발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걸 모두 고르래요. 재해보험법은 산재보험법이에요. 천팔백팔십삼 년에 제정이 됐는데 아, 앞서도 이제 얘기했듯이 산재보험법은 노사가 반반씩 부담을 하는 게 아니라 사측에서 사용자가 백 퍼센트 부담하는 형태였고 어, 독일도 그렇고 지금 우리나라도 그러합니다. 자, 그래서 일 번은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영국의 천구백십일 년 십일 아짜 해서 건실에 이렇게 외우라고 했고요. 니은은 맞습니다. 기역은 틀렸고요. 그 다음에 니은은 맞습니다. 자, 디귿. 미국은 청, 어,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을 경험하면서 예, 총 수요 관리가, 총 공급 관리가 아니라 총 수요, 유효 수요 창출을 위한 복지 국가 정책을, 그러니까 복지, 사회복지 정책을 도입을 하게 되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스웨덴은 노동계급을 대표하는 예, 적하고 그 다음에 농민 계층을 어, 대표하는 녹. 이게 이제 뭐냐면 적은 적은 사회민주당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녹은 농민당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노동자 계급은 주로 이제 도시를 중심으로, 그 다음에 농민당은 농민 계층은 주로 농촌을 중심으로 해서 도시와 농촌을 아우르는 전 지역을, 전 지역의 대중적인 지지를 확보할 수 있는 정록동맹, 그러니까 노동자 계급을 대표하는 사회민주당과 그 다음에 이제 농민 계층을 대표하는 농민당이 서로 정치적인 연대를 맺어서 둘이 함께 손을 잡고 자본의 영향력을 견제하면서 대중적인 지지를 확보하면서 어, 전체를 아우르는 보편적인 복지국가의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리을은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사회복지 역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걸 모두 고른 것은, 자, 내 친구 길버트 빨리 와. 천칠백팔십이 년 길버트법은 난 길버트를 원해 해서 그 전에 있던 법이 작업장법 천칠백이십이 년 일을 하도 시켜서 치를 덜덜 떠는 작업장법이 노동의 비인도적인 문제가 굉장히 심했고요. 이것에 이제 문제점을 지적을 하면서 노동 능력 있는 사람들에 대한 원외구제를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빈민법 혹은 개정구빈법은 십팔 산사람도 해서 천팔백삼십사 년이고요. 얘는 구빈 업무를 전국적으로 통일한 건 맞아요. 균일 처우의 원칙을 적용한 건 맞습니다. 근데 이게 특권적 지주계급을 위한 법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옳지 않고요. 미국의 천구백삼십오 년 사회보장법은 연방정부의 책임을 확대했습니다. 확대하고 지방정부의 책임도 같이 확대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렸고요. 니은도 틀렸습니다. 비스마르크는 독일 제국의 사회 통합을 위해 사회보험을 도입한 거 맞아요. 그래서 답은 기역 리을 삼 번입니다. 자, 이번에는 에스핑 앤더슨의 복지국가 유형화예요. 자, 에스핑 앤더슨은요, 탈상품화, 그리고 계층화, 그리고 이제 하나를 더 추가하자면 복지에 대한 역할을 시장이 주, 주로 담당하는가, 가족이 주로 담당하는가, 아니면 국가가 주로 담당하는가에 따라서, 그래서 이제 시장이 주로 담당하면 자유주의, 가족이 주로 담당하면 보수주의 혹은 조합주의, 국가가 주로 담당하면 사회민주주의, 이런 방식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유주의, 그 다음에 조합주의, 사회민주주의, 자조사 혹은 조합주의를 보수주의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자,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탈상품화와 계층화를 기준으로 하여 복지국가를 일차적으로 유형화를 하고 설명하는 과정에서 복지에 대한 역할 분담을 추가를 했습니다. 일단 일 번은 맞고요. 그 다음에 사회민주주의로 갈수록 탈상품화의 정도가 높아요. 탈상품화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나의 노동력을 시장에 팔 수 없게 되어도 노령으로, 장애로, 사망이나 질병 등으로 더 이상 내가 노동할 수 없게 되어도 국가의 사회복지 정책이 발달하여 내 생존을 보장해주는 정도를 탈상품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탈상품화 정도가 높다라는 건 그 국가의 복지 수준이 높다라는 얘기고요. 그만큼 국민의 복지에 대한 권리 수준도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복지가 발달한 어, 탈상품화의 정도가 가장 큰 사회민주주의는 스웨덴 혹은 덴마크, 노르웨이 같은 국가들을 들 수 있고요. 미국이나 캐나다나 오스트레일리아는 자유주의 복지국가에 해당합니다. 독일이나 프랑스, 오스트리아는 보수주의라고도 하고 조합주의 복지국가의 대표적인 예가 됩니다. 자, 자유주의 복지국가는 가장 탈상품화 수준이 낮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일단 시장 혹은 민간이 복지의 일선에서 책임을 지고 그리고 국가는 그걸 못하는 사람만 선별적으로 도와주는 공공부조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유주의는 공공부조의 비중이 다른 국가 유형보다 더 크고요. 자, 그 다음에 산업별로 분절된 사회보험 제도를 갖고 있는 거, 이거 뭐죠? 조합주의 방식을 얘기를 해요. 조합주의 방식을 취하는 것은 사회민주주의가 아니라 보수주의 혹은 조합주의 복지국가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에요. 자, 보수주의 혹은 조합주의 같은 겁니다. 얘네들은 보수적 전통이 강해서 일단 여성은 사회 참여를 하기보다는 집에서 아이를 돌보자라고 얘기하는, 그럼 돈은 예, 가부장제가 강해서 전형적으로 남성이 생계를 부양하는 그런 지향을 갖고 있습니다. 백삼십육 번 에스핑 안데르센이 분류한 사회민주주의 복지 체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사회민주주의는 탈상품화 정도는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사회계층이 막 이렇게 쪼개진 어, 계층화 정도는 가장 낮습니다. 즉 사회 통합 정도가 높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얘네들은 에에에가 들어간 노, 스웨덴, 덴마크, 노르웨이 등 북유럽의 스칸디나비아 국가들을 들 수가 있고요. 자, 이들은 적극적인 노동시장 정책을 강조합니다. 그럼 소극적이라는 것은요, 실업이 발생하면 그러면 실업급여를 주는 형식으로 사후적으로 대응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적극적이라는 것은 실업에 이게 실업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노동시장을 미리미리미리 안정화시키고 사람들의 능력을 미리미리미리 업그레이드 시키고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있는 자리들을 일자리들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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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충을 해서 이런 실업과 문제, 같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이런저런 조치를 하는 걸 적극적 노동시장 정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맞고요. 자, 그 다음에 빈민에 한정한 복지가 아니라 중상층까지 복지를 확대하는 정책을 폅니다. 그래서 보편주의 복지를 지향을 하고요. 민간 부문이 주로 담당하는 것은 자유주의 복지 국가입니다. 자, 그리고 국가가 이제 자유주의에서는 국가가 선별적으로 여기서 안 되는 만큼만 커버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사 번은 사회민주주의 아니고 자유주의입니다. 자, 복지가 가장 발달했다라는 걸 탈상품화 정도가 가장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사회민주주의의 탈상품화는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자유주의의 탈상품화는 가장 낮습니다.
백삼십칠 번 자유주의 복지국가, 즉 탈상품화 정도가 가장 낮은, 그리고 거꾸로 어, 사회계층이 막 너무 많이 쪼개져 있는, 그래서 계층화의 정도는 가장 높은, 이게 이제 자유주의 복지국가예요. 그래서 미국이나 캐나다나 오스트레일리아, 호주를 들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은요, 기본으로 민간 복지가 우선이고요. 그게 안 될 때 그것을 보충한다, 보완해주는 거, 역할을 국가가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얘네들은 사회보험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선별적인 공공부조를 강조를 해요. 사회보험을 강조하는 건 조합주의 혹은 보수주의 스타일입니다. 얘네들은 계층화가 되게 커요, 정도가. 그래서 굉장히 여러 차원의 계층화, 잘 사는 사람, 어, 중간, 그 다음에 아주 못 사는 사람까지 사회계층이 많이 쪼개져 있어서 통합의 정도가 낮다라는 얘기고요. 시장에서의 효율성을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국가가 시장에 너무 개입하는 건 시장의 효율성을 떨어뜨린다 해서 좋아하지 않은 거고요. 그 다음에 탈상품화 효과는 떨어집니다. 자, 백삼십팔 번 예, 복지국가 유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유주의 복지국가는요, 시장, 민간이 우선이에요. 그래서 시장의 효율성, 그 다음에 그러려면 시장이 잘 돌아가려면 사람들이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데 국가가 소득 보장해주면 사람들 근로 의욕을 저하시켜서 시장의 비효율성이 많아진다. 그러니까 국가는 진짜 필요할 때 아니면 빠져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 번은 맞습니다. 자, 이 번 자유주의 복지국가는 시장의 규제를 완화하는 거예요. 시장이 그냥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규제하지 마 라고 얘기하고요. 국가복지 축소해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방식으로 복지국가의 위기를 타개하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맞습니다. 자, 삼 번 조합주의 복지국가는 보편적인 사회수당이 핵심이 아니라 얘는 조합주의 방식의 사회보험을 핵심 정책으로 합니다. 그래서 삼 번이 옳지 않습니다. 자, 사민주의는 사회민주주의를 얘기합니다. 얘는 가장 복지가 발달한 스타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부문의 고용 확대로 복지국가 위기 타개를 모색을 하고 있고요. 공공의 역할을 강조한다는 거예요. 일자리를 많이 확충을 하고 적극적인 노동시장 정책을 전개하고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사회민주주의에서는요, 복지가 시민들의 당연한 권리이고 국가의 당연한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편적이면서도 포괄적인 복지체제를 갖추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백삼십구 번입니다. 복지국가 유형화 연구의 연구자와 유형을 옳게 연결한 것은, 우리가 이제 이런 문제를 풀 때 아, 이것까지 다 암기를 해야 되나 싶잖아요. 자, 그런데 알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일단 풀어보면은 조지와 윌딩은 우리가 앞에서 했었습니다. 조지와 윌딩은 사회 그 복지에 대한 이념을 어떻게 나눴죠? 신우파 혹은 반집합주의, 그 다음에 중도파 혹은 얘를 소극적 집합주의, 그 다음에 페이비언 사회주의 혹은 사회민주주의, 그 다음에 마르크스주의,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추가한 게 녹색주의하고 그 다음에 페미니즘 이 정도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얘가 얘는 일단 틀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윌렌스키 르보는요, 요거 아니고 뭐였어요? 제도적 복지하고 에, 잔여적인 복지로 나눴습니다. 그랬는데 나중에 티트머스가 요 사이에 뭘 끼워 넣었죠? 산업 성취 수행 모형. 그래서 얘는 얘는 제도적인 것과 잔여적인 게 있고 그 사이에 산업 성취 수행 모형이라고 해서 얘는 이제 사회보험을 주로 특징으로 하고 그 다음에 잔여적인 거는 공공부조를 주로 특징으로 하는 뭐 이런 식으로 세 가지로 나눴던 얘기가 티트머스 얘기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퍼니스 틸톤 있는데요. 스톤, 돈을 들고 어떻게 외우라고 했냐면 적극, 보복 요렇게 외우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적극 국가가 있고요. 사회 보장 국가가 있고 사회 복지 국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아니고 적극 국가, 그 다음에 사회 보장 국가, 사회 복지 국가. 얘는 틀렸고요. 그 다음에 미쉬라는 어떻게 외우라고 했냐면 이게 미친나 분통 터져예요. 분화된 복지국가, 통합된 복지국가 이렇게 나눴습니다. 자, 그래서 옳게 연결된 것은 이 번입니다. 자, 백사십 번 에스핑 앤더슨의 복지국가 유형 중에서 조합주의 혹은 보수주의 복지국가 같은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 대표적인 나라는 독일이나 프랑스나 오스트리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네들은 조합이 따로따로 운영이 돼요. 그래서 직군별 내지는 계층별로 각자 각자 이렇게 그 복지제도를 운영을 하는 식이고 이 중심이 주로 사회보험입니다. 그러니까 내는 것도 그렇지만 받는 급여의 수준이 계층에 따라서 사회적 지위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급여의 수준은 사회적 지위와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사회보험이 중심 제도가 되는 거고요. 얘네들은 다른 말로 보수주의라고 얘기를 해요. 돈은 남자가 벌고 여자는 집에서 살림하고 아이를 키워라고 하는 보수적이고 전통적인 가치가 강하기 때문에 여성들이 밖에 나가서 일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성의 노동시장 참여를 강조하는 것은 오히려, 그리고 이제 여성이 노동시장 참여를 하는 동안 여성이 전통적으로 집에서 담당했던 돌봄의 역할은 국가가 복지제도로 맡아줄게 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회민주주의 국가의 특징입니다. 자, 가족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그런 전통적인 분위기가 강하고요. 오스트리아, 프랑스, 독일 등이 이 유형에 해당합니다. 자, 백사십일 번 또 조합주의 복지국가의 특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아닌 걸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계층 간 차이가 굉장히 이렇게 딱딱딱딱 나눠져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계층 간 섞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렇기도 하고 계층 간 이동이 그래서 용이하지 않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계층 간 이동 혹은 직업 간 이동, 직장 간 이동이 별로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옳지 않습니다. 산재와 같은 동일 위험에 대해서도 다수의 운영 주체, 즉 보험자 혹은 조합이 여러 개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제도의 적용 대상은 임금 근로계층을 원칙으로 합니다. 자, 그다음에 사회복지 제도들은 가부장제라서 돈 벌고 있는, 밖에서 돈 버는 남성 가부장들을 중심으로 하는 사회보장이, 사회보험이 주로 발달을 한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사회복지 제도들은 위험별로 구분해서 각각 독립적인 제도로 각각 따로따로 운영이 되는 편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조합비 전체 가입자를 한꺼번에 아울러서 이렇게 위험분산의 사이즈를 키우는 게 아니라 여기서도 각각의 조합들이 나눠지기 때문에 요, 요만큼의 위험부담, 요, 요, 요만큼의 위험분산인 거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통합주의 방식에 비해서 위험분산 효과가 상대적으로 낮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백사십이 번입니다. 에스핑 앤더슨의 복지국가 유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유주의 복지국가는요, 시장의 효율성을 강조하고 사람들의 근로의욕 고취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복지국가가 사람들의 근로의욕을 저하시켜서 시장을 방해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유주의 복지국가에서는요, 저소득층, 시장에서 자신의 욕구를 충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선별적인 공공부조를 주로 강조를 하는 거고요. 보수주의 혹은 조합주의 국가에서는 개인 책임과 자조의 원리를 강조한다. 아니에요. 네가 시장에서 알아서 일해. 이걸 강조하는 것은 보수주의가 아니라 자유주의입니다. 자, 그래서 삼 번은 자유주의 복지국가라고 바꾸셔야 되고요. 지위에 따른 보험 혜택의 차이, 급여의 차이는 보수주의, 조합주의 맞습니다. 사회민주주의는 보편주의적 개념, 개입을 통해서 가족이나 시장을 대체하는 그런 특징이 강합니다. 백사십삼 번 에스핑 앤더슨의 복지국가 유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걸 모두 고르래요. 탈상품화, 계층화 등을 기준으로 복지국가 유형을 구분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 번 날리시고요. 그 다음에 자유주의 복지국가는 자산조사에 의해서 선별된 저소득층을 공공부조로 어, 지원하는 그런 비중이 큽니다. 그래서 니은은 맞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보수주의, 조합주의 복지국가는 주된 제도가 사회보험이었죠. 그래서 디귿은 옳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리을, 사회민주주의 복지국가는 보편적인 원칙을 강조하고요. 사회적 권리로서의 복지를 강조합니다. 복지 수준이 가장 높아요. 이건 다른 말로 얘기하면 탈상품화 수준이 가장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리을도 맞는 얘기죠. 그래서 답은 삼 번입니다. 백사십사 번 에스핑 앤더슨의 세 가지 복지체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가족의, 어, 가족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것은요. 얘는 보수주의 혹은 조합주의예요. 그래서 국가는 가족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그래서 뭐 수당을 준다거나 뭐 양육수당이나 아동수당이나 이런 걸 줘서 그 돈으로 니네들이 잘 키워, 이런 방식을 취하게 됩니다.
자유주의는 탈상품화 정도가 가장 낮습니다. 탈상품화 정도가 높다라는 건 복지가 발달이 되어 있다. 얘는 사회민주주의가 되는 거죠. 사회민주주의는 보편주의 강조하고요. 보수주의, 조합주의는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오스트리아가 해당이 되고요. 자유주의는 선별적이고 잔여적인 특징이 강합니다. 자, 이번에는 백사십오 번입니다. 에스핑 안데르센의 복지국가 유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탈상품화, 계층화 정도에 따라서 세 가지 유형으로 복지국가를 구분했고요. 탈상품화는 돌봄이나 서비스 부담을 가족에게 의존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내가 나의 노동력을 상품으로 시장에 팔지 못해도, 왜 팔지 못해요? 노동할 수 없는 상태가 됐기 때문에 장애나 질병이나 실업이나 사망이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노령이나 등등등의 이유로 인해서 내가 나의 노동력을 더 이상 팔아 그 대가로 소득 활동을 할 수 없는 지경이 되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의 사회복지 정책이 나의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시켜주는 정도를 얘기해요. 그만큼 복지가 잘 발달해야 내가 상품으로 존재하지 않아도, 내 노동력을 상품으로 팔 수 없어도 존재가 가능한 거잖아요. 자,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번은 탈상품화의 의미 자체를 잘못 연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탈가족화에 해당합니다. 탈가족화. 그래서 에스핑 앤더슨이 나중에 그 페미니스트들의 비판을 받으면서 나중에 탈가족화라는 개념을 추가한 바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우리 시험의 포인트는 아니에요. 자, 사회민주주의 복지국가는 국-, 복지가 제일 잘 발달했어요. 탈상품화 정도가 높고 보편적입니다. 보수주의, 조합주의 복지국가는 사회보험 중심이고요. 이게 따로따로 운-, 운영이 됩니다. 그리고 자유주의는 공공부조 역할이 크고 탈상품화 가장 낮고 계층화는 가장 높습니다. 자, 백사십육 번 옳은 것을 찾으래요. 또 나왔습니다. 탈상품화 계층화를 기준으로 분류했다. 이게 옳은 거죠. 그렇죠? 딱 보면 알 수 있죠? 자, 탈가족주의 아니죠. 보수주의는 절대 탈가족 아닙니다. 가족을 중시해요. 그리고 통합적인 걸 강조하는 건 뭐죠? 이건 사회민주주의예요. 사회민주주의. 왜냐하면 보수주의는 너 따로 나 따로, 너 따로 나 따로 계층 간, 사회적 지위 간의 차이를 유지하는 데 관련, 관심이 있지 통합하는 데, 너랑 나랑 우리 함께 통합하자 이런 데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이 번은 틀렸습니다. 자, 자유주의 복지국가는 공공부조 비중이 큰 건 맞아요. 그렇지만 아, 그렇고요. 공공부조 비중이 크고요. 탈상품화 수준은 낮은 편이죠. 그렇죠. 아, 그렇죠. 탈상품화, 공공부조 비중은 높아요. 그리고 탈상품화 수준은 낮죠. 그래서 공공부조 비중이 마치 낮은 것처럼 표현을 했기 때문에 삼 번은 틀립니다. 자, 사회민주주의 복지국가에서는 복지에 대한 국가 책임을 가장 강조하는 나라고요. 시장을 통해서 국가 책임을 최소화하고 시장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건 자유주의 복지국가 스타일입니다. 자, 프랑스는 보수주의가 맞아요. 근데 영국과 미국은요, 자유주의 국가에 해당합니다. 자, 그래서 오 번은 틀립니다.